잠깐만, 집에서 받으면 안 된다니까? 무조건 900원 대낙. 신청 추가 내용이 자유롭게 입력 가능한 대낙은 짱대낙닷컴. 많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제 공지사항이 떴습니다. 어떤 공지가 떴냐면 바로 클럽 경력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거기 누가 있냐? 여기 김민재 주요 선수, 그리고 이강인, 그 다음에 해리케인, 뭐 다른 선수들도 있지만 이렇게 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해리케인 같은 경우가 상당히 빠르게 클럽 경력이 업데이트가 됐다. 정무형이 일을 굉장히 잘한다 라고 볼 수 있고, 뮌헨의 인기가 또 뜨겁다 보니까 케인도 그렇고, 그래서 빠르게 클럽 경력을 업데이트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액대별로 우리 김민재 선수, 해리케인 선수, 이 선수 쓰면 된다. 그리고 뮌헨 팀 컬러에서 썼을 때는 뭐 어느 자리에 어느 급부터는 쓸 수 있다. 왜냐면 공미에 뭐 페리시치도 있고 센터백에는 뭐 우파메카노, 파바르, 루이카 에르난데스 이렇게 많으니까 약간 그런 식의 스쿼드를 좀 알아볼 것 같아요. 이제 업데이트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미리 준비해야 되시는 분들도 많아서 영상을 좀 빠르게 찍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바로 해리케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리케인은 어떤 시즌부터 쓰시면 되냐면, 자, 21 뭐 토미니, 20 TOTY nominee 다 짝발입니다. 짝발. 그래서 여기부터는 걸으면 되고, BOE부터가 약간 국룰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자본에서는 BOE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21 TOTS 구하지 못합니다. 애초에 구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요런 건 좀 배제를 하도록 하고요. 보편적으로는 22 챔스로 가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OE랑 스탯을 조금 비교해보자면 뭐 코어 스탯들이 벌써부터 차이가 나고, BOE가 커브는 높기는 하나 헤더라든지 몸싸움도 차이가 많이 나죠. 점프도 그렇고, 특징을 보시면 강뚝, 둘 다 강뚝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200억 케인으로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게 22 챔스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200억 있다? 22 챔스 사시면 돼요. 그 다음은 어떤 시즌이냐면 여기 TOTY nominee가 있긴 한데 살짝의 귀속 이슈가 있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바로 22 챔스 6화입니다. 자, 가격을 보시면 거의 비슷합니다. 요것도 22 챔스 구매 대기로 가게 된다면 하한가 일단 구매 대기가 가능하고, 가격적으로는 비슷하지만 요거 6화로 좀 보게 된다면 스탯이 훨씬 좋습니다. 22 챔스 6화가. 그리고 급여도 1이 세이브가 되고요. 좀 밑에 쪽의 스탯도 살펴보면 커브도 똑같고 밸런스 심지어 하나 높고 헤더 3, 몸싸움 1, 점프도 높고 침착성. 특징 같은 경우는 여기는 예감이 없는 대신 강뚝이 있고, 여기는 강뚝이 없는 대신 예감이 있습니다. 이런 차이점은 있으나 전체적인 스탯을 고려해봤을 때 22 챔스 6화의 선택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픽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속을 써야 된다라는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그래서 저는 요걸 추천을 드리고요. 비슷한 가격대에 뭐가 있냐, 바로 BWC입니다. BWC 요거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6화를 기준으로 해서 가속력 골결은 BWC가 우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큰 거는 중거리입니다. 공미자리가 중거리를 때릴 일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중거리 8의 수치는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면 시야, 짧게, 긴 패스, 연계적인 부분도 케인이 상당히 괜찮다. 커브는 여기가 높고 뭐 볼컨, 민첩성, 반응 속도는 BWC가 좋긴 합니다. 뭐 체감적으로는 좋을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케인을 체감 때문에 쓰는 선수는 아니니까. 헤더 점프가 높긴 하지만 저라면 22챔스 6화의 픽도 충분히 좋을 것 같다. 급여 2세이브 메리트의 중거리가 전 너무 크다고 봐요. 팔은 크다고 봐서 만약에 팀 컬러 풀케미를 받았을 때도 116밖에 안 찍힙니다. 반면 여기는 124까지 나오기 때문에 팔의 수치는 크다는 거. 특징 같은 경우는 둘 다 강뚝입니다. 여기가 뭐 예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22챔스 6화의 픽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 되게 국밥 시즌이에요, 22챔스가. 그 다음에 우리가 볼 게 바로 월드컵 시즌이죠. 월드컵 시즌. 요것도 22챔스 6화랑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일 괜찮았으니까. 자, 가속력 골결 월드컵이 좋습니다. 속력 슈파워 챔스가 좋고요. 커브 같은 경우 월드컵이 좋고 드리블도 그렇고요. 민첩성 여기는 볼컨 밸런스. 뭐 연계적인 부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짧패시야 긴 패스 비슷하고, 또 봐야 될 게 우리 헤더 몸싸움 22챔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는 강뚝, 여기는 아웃사이드 강뚝 예감이 있습니다. 월드컵 시즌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깡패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부터는 월드컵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예감 강뚝 중요한 거 모두 다 아실 텐데, 아웃사이드도 저는 공격수라든지 공격형 미드필더의 상당히 중요한 특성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게 오른발로 난 차려고 각도를 이렇게 꺾었는데 이상하게 그거를 왼발로 찰 때가 있는데, 아웃사이드가 있으면 살짝 슈팅이 보정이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안 들어갈 것도 이걸 아웃사이드로 차서 들어가네? 이런 경험이 자주 있기 때문에 아웃사이드 이거 생각보다 중요한 특성입니다. 이런 점에서 22챔스 6화를 쓰시다가 월드컵으로 갈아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월드컵 다음은 당연히 22 토츠겠죠. 22 토츠. 모든 스탯이 22 토츠가 훨씬 좋다는 거. 그냥 이렇게 갈아타시면 됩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예감, 강뚝, 아웃사이드 똑같습니다. 토츠가 굉장히 국밥 시즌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23 토미니가 있어요. 23 토미니 둘이가 가격 차이는 한 300억 정도 차이가 나고, 23 토미니 같은 경우는 골결, 슈퍼파워, 중거리, 위치 선정 여기가 좋고, 22 TOTS는 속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연계적인 부분 짧게, 시야, 뭐 긴 패스 그냥 고만고만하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커브 23 토미니 하나 높고, 여기는 드리블이 조금 좋네요. 그 다음 민벨 하나씩 나눠 가졌고, 근데 중요한 거는 헤더입니다. 헤더. 지금 현재 공미는 박스 안으로 뛰어 들어가서 크로스 상황 시에 헤딩을 따줘야 되는 메타거든요. 이럴 때 헤더 몸싸움 이 스탯이 엄청 중요한데 헤더가 7이 차이 납니다. 만약에 풀케미를 받았다고 치면 헤더가 131 빨간 맛이 찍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23 토미니 해리케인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특성 같은 경우는 여기 예감 강뚝, 아까 아웃사이드, 여기는 강뚝 예감이 있습니다. 아웃사이드는 없지만 예감 강뚝만 있어도 충분한 특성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뭐 22 TOTS로 가셔도 좋지만 월드컵에서 업글을 하실 때 23 토미니로 한 번에 가셔도 된다. 저라면 조금 돈을 더 모아가지고 구매대기 걸면서 천천히 구매를 하면서 요걸로 바로 갈 것 같아요. 제가 케인을 산다고 하면 뭐 22 TOTS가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22 TOTS를 영끌해서 사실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하시고 돈이 조금 더 여유 있으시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헤더적인 메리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로 갈 것 같고, 그 다음은 홈그 뭐 23 TOTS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인은 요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 김민재 봐드릴게요. 김민재는 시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금 쉽거든요. K22 요런 거 가성비 이런 거 안 봐도 됩니다. 무조건 SPL 은카부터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SPL 은카도 뮌헨으로 이적한다고 공지사항이 떴지만 굉장히 저렴하죠. 이게 왜냐면 기대값 때문입니다. 요때 뮌헨 이적 붐 뜰 때가 원래 제일 비싸요. 요 시기가. 그리고 뭐 지금 재료값 이런 것도 물려 있겠지만 이적 팀컬러까지 나왔는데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포트라이트 김민재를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 그 다음은 은카 쓰시고, 그 다음에 유카 쓰시고, 그 다음은 22 챔스 은카. 이게 제가 스탯 비교를 해봤는데 SPL 여거 7카, 그 다음에 김민재 은카가 가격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스탯 보시면 22 챔스가 속력 가속력 좋고요. 뭐 민첩성, 밸런스, 대인수비, 가로채기 스탯이 더 좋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는 강뚝도 있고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강뚝. 물론 급여 2라는 차이점은 있긴 하지만 뮌헨에는 파바르라는 아주 좋은 급성비 매물이 있기 때문에 고자본으로 갔을 때 22 챔스 픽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울라이각도 급여가 9기도 하고. 그래서 SPL 은카, 유카, 22 챔스. 23 TOTS는 솔직히 전 머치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을 떠나서 급여가 머치예요. 지금 센터백의 급여 27을 박는 스쿼드는 거의 없습니다. 차라리 모먼트를 공격수에 박지. 저는 이거를 돈 줘도 안 쓸 것 같긴 해요. 이 돈으로 다른 데를 더 투자를 할 것 같지. 뭐 TKL 금카 요런 것도 살짝 봐보자면 이거랑 은카, 물론 여기가 좀 많이 비싸긴 하지만 보자면 뭐 급여 차이도 당연히 있겠지만 22 챔스가 그냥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뭐 TK 금카 이런 거 좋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솔직하게 그냥 22챔스 쓰시면 돼요. 진짜 급여가 터지는 거 아닌 이상. 요런 거는 비싸서 아마 못 쓸 거고, 뭐 월드컵 7카 요거는 금액대가 비교 대상이 없긴 하네요. 그리고 저자본에서 월드컵 6카까지는 괜찮습니다. 이거 은카에서 이제 업글 하려면 6카 이렇게 스탯을 보면 가속력도 여기가 괜찮고요. 대인수비, 태클, 헤더, 몸싸움 이런 부분이 월드컵 6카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 강뚝도 있고. 그래서 SPL 은카 쓰다가 월드컵 6카, SPL 6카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바로 처음부터 요거 6카를 가셔도 되고, 요거는 선택 같습니다. 그래서 김민재랑 케인은 이렇게 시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본격적으로 스쿼드에 한번 적용을 시켜서 어떻게 사용을 하면 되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뮌헨 급여 250은 영상을 최근에 올렸기 때문에 금액별 스쿼드로 모든 선수를 짜진 않겠습니다. 그냥 대략 어느 정도 느낌인지 보시면 되는데, 케인은 아까 금액대별로 쓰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하게 페리시치가 케인보다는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페리시치를 검색을 해보면 뭐 월드컵도 그렇고 롤리시치 뭐 요런 것도 그렇고, 일단은 페리시치 BWC 이 가격 전까지의 모든 케인은 페리시치보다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케인은 어느 시즌부터 쓰면 좀 성능이 괜찮냐? 냉정하게는 22 TOTS급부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22 TOTS 케인을 쓰기 전까지는 페리시치를 쓰시다가, 자 요렇게 쓰고 있겠죠. 케인은 그냥 놔둔 겁니다. 이렇게 쓰다가 케인을 넣고 뭐 페리시치를 윙공미로 두시면 됩니다. 또 팔기가 좀 그러니까 페리시치 윙공미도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22 TOTS부터는 저는 페리시치보다는 케인이 좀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페리시치도 성능 좋습니다. 근데 케인 쓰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요거 다음 뭐 23 토미니, 홈그, TOTS 이렇게 업글 하시면 돼요. 그러면 페리시치를 윙에 쓰면 한 자리를 누굴 갈 거냐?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마네랑 그나브리 요 중에서 고르겠죠. 일단 가속력 3, 골결, 그 다음에 그나브리는 슈퍼 중거리가 좋습니다. 슈퍼 중거리. 그 다음에 크로스까지. 근데 마네가 커브가 좀 많이 좋긴 해요. 113으로 여기는 104. 그 다음 드리블 측면은 저는 마네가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리블, 밸런스, 뭐 반응 속도, 그 다음에 비비는 힘도 마네가 전 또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밸런스도 좋고 몸싸움도 좋고. 그 다음에 그나브리는 또 헤딩이 안 됩니다. 헤딩이 이것도 좀 치명적인 약점이긴 한데, 특징 같은 경우는 뭐 둘 다 뭐 예감 있고 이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둘 다 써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마네가 한 티어 더 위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스타일이 다른 유형이긴 한데 저는 좀 드리블이 좋고 체감이 좋은 선수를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마네가 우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달려서 뭐 슛 때리고 뭐 크로스 때리고 요렇게 하실 분들은 그나브리도 굉장히 좋은 픽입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취향 따라서 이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라면 요런 식으로, 아니면 페리시치 말고 그냥 그나브리 쓰셔도 돼요. 그거는 여러분들 선택일 것 같습니다. 페리시치는 뭐 솔직히 톱도 좋고 여기 그나브리 넣고, 근데 레반을 안 쓸 수가 없죠 뮌헨은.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핵심은 BWC 페리시치 이전까지는 케인이 구리다. 22 TOTS급은 돼야 페리시치를 밀어낼 수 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김민재는 우리가 보통 센터백을 어떻게 쓰냐면, 자, 저자본에서 뭐 22 챔스나 하여튼 파바르 우파 이렇게 쓰죠. 제 개인적이긴 한데 21 챔스 우파보다 그냥 가성비 좋고 SPL 김민재 추천드립니다. 아니 월드컵 6화나. 김민재랑 우파를 쓰기에는 뭔가 조합 시너지가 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풀터백 한 명, 센터백 한 명이 어떻게 보면 스쿼드에서 국룰인 센터백 구성이기 때문에 만약에 넣는다면 파바르는 유지를 하고 우파 대신에 김민재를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아까 봤던 김민재 뭐 월드컵 6화 그런 거 쓰시다가 SPL 6화 이렇게 넘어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뭐 챔스 이런 식으로 우파를 뭐 22 챔스나 23 토미니 요거를 쓰셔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내가 김민재를 꼭 쓰고 싶다 그러면 월컵 6화, 뭐 SPL 6화 이런 식으로 테크 트리를 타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파바르 대신 말고 우파 대신에 김민재를 넣을 거면 파바르랑 같이 조합 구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민재랑 우리 해리케인 팀컬러 받으면서 여러분들 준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스쿼드 짜드리고 있는 스케줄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여기 아이디로 카톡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